최근 댓글 조작 사건에서도 알 수 있듯이 댓글이 여론 형성에 미치는 힘 또한 굉장히 큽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댓글을 보며 또 댓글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 걸까요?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이동기 교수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만 해도 이 온라인 기사 같은 걸 보면 댓글을 꼭 확인하거나 하는데 댓글이 많이 붙은 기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유심히 보는 편이고요. 교수님은 어떠세요?
저는 그 댓글이 많은가는 중요하지 않고요. 그 기사가 저한테 되게 이렇게 흥미로운 기사면 그 댓글을 확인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아, 흥미로울 경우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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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우리가 뭐 다른 사람의 댓글을 본다는 건 결국 같은 기사를 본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살피는 거잖아요.
음.
네.
우리는 왜 이렇게 타인의 의견 이런 것에 좀 신경을 쓰는 건가요?
그래서 한 몇 가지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첫 번째는 이게 이제 어떤 현상을 볼 때, 그러니까 어, 이 현상 자체가 그 분명하지 않게 에, 느껴지면은 뭔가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나 이렇게 하는 비교하는 어떤 그 참조하는 준거틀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걸 저희가 이제 참조틀 또는 참조 준거라고 하는데요. 어, 자신의 의견이 분명치 않을 경우 훨씬 더 다른 사람 의견에 신경을 더 많이 쓰게 되겠죠.
그렇겠죠.
음.
또 하나는 이게 동시대 사람들하고 소통한다는 느낌, 그리고 또 뭔가 유대감을 느끼려고 하는 그런 욕구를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신의 의견과 다른 사람의 의견이 같은지 의견이 다른지 이런 것들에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거고요. 특히 이게 이제 직접적인 대면 관계보다는 간접적인 에스엔에스를 선호하는 젊은 세대들이 특히 선호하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네.
예. 앞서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댓글이 많은 뉴스일수록 많은 그 관심이 있는 핫이슈 뉴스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반영되는 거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댓글이 이게 많게 되면 저희가 이거를 어, minimax 전략이라고 하는데 미니와 max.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 민심이나 어떤 대세를 이루는 그런 그 의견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어떤 그 효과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말하는데요.
네. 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공감 댓글이니 베스트 댓글이니 뭐 이런 것들에서 관심을 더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근데 또 이번에 댓글 조작 사건을 보면 특정 댓글을 뭐 여러 기사에 무수히 많이 작성했다. 이것도 논란이 됐지만 댓글에 달린 그 추천수 있죠.
네네.
추천수 조작도 문제가 됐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댓글을 보면서 추천을 많이 받은 것들을 좀 영향을 받기는 하나 봐요.
상당히 영향을 받죠. 예, 추천을 많이 받았다는 건 기본적으로 신뢰도라든지 선호도라든지 그런 측면에서 선별되었다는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음.
특히 이렇게 유행에 동조함으로써 타인들과의 관계에서 나도 뒤떨어지거나 소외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욕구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효과를 밴드웨건 효과라고 합니다.
밴드웨건이라는 게 원래 곡예단이라든지 또는 퍼레이드 맨 앞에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거거든요.
어.
악대차 같은 건데요.
아하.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바쁘다 보니까 뭔가 그 저 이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어렵잖아요.
네.
음.
기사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많이 추천한 걸 보면서 아, 이게 신뢰롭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음, 그런데 사실 근거가 없는 댓글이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 이런 생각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뭐 댓글로 여론 조작을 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뭐 관련 실험이나 연구가 있나요?
음.
네, 재미있는 그 실험이 있는데요.
예.
그 충남대학 심리학과 전우영 교수님 팀이 그 한 연구인데요.
네.
예.
인터넷 댓글이 정치인에 대한 판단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음.
어.
제목으로 어, 실험을 했습니다. 어, 실험 참가자 한 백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이런 걸 한 거예요.
네.
국회의원 땡땡땡 누구라고 하는 사람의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네. 어.
물론 익명으로요.
네.
실제 있는 분이지만.
예.
그런 다음에 이분에 대해서 그 타당성이 실제로 높은 그런 그 댓글과 타당성이 거의 없는 근거 없는 댓글 이런 것들을 긍정적인 댓글, 부정적인 댓글 이렇게 나눠서 이걸 제시를 했어요.
어.
예.
네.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이 댓글 성향에 따라서 필터링이 자체적으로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그 관점은 타당성이 있는 댓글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거를 알아차리고 반응을 하느냐 하는
어.
네.
거거든요.
예.
알아차리지 않았을까요?
근데 어, 생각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어.
결과적으로 놀랍게도 댓글 내용의 타당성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그 댓글 자체가 긍정적인 게 많으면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요.
어. 아.
부정적인 댓글이 많으면 부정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타당성 상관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정치인들의 호감도라고 하는 거가 그 근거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긍정적이면 호감도가 쭉쭉 올라가고 부정적이면 호감도가 확 떨어지는 그런 효과를 보입니다.
아.
네.
따라서 이런 걸 본다면 댓글이 충분히 조작될 수가 있고 그게 여론을 형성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댓글 조작 사건 같은 것들은 이런 재발이 없도록 어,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사실과 거리가 먼 댓글도 사람들의 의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더더욱 왜 악플러라고 하죠.
네.
무작정 비난하는 댓글 쓰는 사람들 좀 그런 것들을 조절, 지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프로 악플러들 대체 왜 그런 걸까요?
음.
두 분은 특별히 악플 많이 받진 않으시죠?
아, 네. 저희는 뭐 없는 것
아.
<laughs> 네.
같은데요.
조심해야죠, 그래도.
<laughs>
네.
네, 그 악플러들도 사실은 기본적으로는 다른 사람의 관심 받고 싶어하는
음.
예.
욕구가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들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악플러들은 그 익명성의 그 저 뒤안길에서 뭔가 익명성이 보장된다는 느낌이 주어지잖아요. 그럼 훨씬 더 공격적인 그런 악플을 쓰게 되고요. 자기가 뭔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많이 끼치는 그런 걸 한다면 훨씬 쾌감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현상을 온라인 탈억제 효과, 온라인에 들어가서 익명성이 보장되면 그 억제가 풀리는 거죠.
네.
아, 그런데 이런 분들은 타인의 고통이나 아, 타인의 입장에서 공감이나 어떤 책임감 이런 것들이 결여될 가능성이 있고요. 또 하나는 자기가 자존감이 되게 낮은데 뭔가 이거 악플을 쓰면서 힘을 느껴서 일종의 낮은 자존감을 과잉 보상하려고 하는 그런 특성들도 있다고 합니다.
음. 아.
네. 보통 키보드 워리어라는 표현도 많이 쓰는데 왜 그러면 이 그 평상시에는 온순했던 분들이 키보드 워리어라고 해서 이렇게 반응을 하는 어떤 심리적인 요인도 있을 건데 사회적인 불만 때문일까요?
네네.
글쎄 이제 이게 그, 어, 이거를 쓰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익명성이 보장이 되면 훨씬 더 어, 자기가 일단 보복받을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까?
예.
네.
음.
그러니까 뭔가 자기 의견을 평소보다 더 강하게 이거를 쓰게 되고요.
예.
그래서 뭔가 아, 공격적인 것들이 자꾸 쓰다 보면 점점 더 강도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예.
네.
음, 그렇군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지금 악플도 달았고요. 댓글에 추천받는 그런 것들에 흔들리는 모습도 좀 달았는데 우리가 좀 댓글을 달면서 또 보면서 자신만의 주관을 갖는 게 중요하겠죠.
음.
지금 워낙 정보가 많다 보니까 주관을 갖기 쉽지 않은 건 사실인데요.
네.
아, 제가 제안드릴 수 있는 건 첫 번째는 댓- 어떤 분들은 댓글을 자꾸 보고 뭐 댓글을 먼저 본 다음에 기사를 나중에 보는 분들도 있어요. 댓글이 많으면 네, 그런데 그 순서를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댓글 먼저 보고요. 네.
먼저 댓글 보기 전에 기사 내용을 보고 자기 의견을 생각해보고 그 타당한지 안 한지 이런 거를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 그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악플을 많이 달거나 뭔가 댓글이 도가 지나칠 경우에는 그것 자체를 외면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 또 하나는 비추천 이런 걸 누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사실 이 어떤 제도 보완 같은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뭔가 어, 자- 어, 악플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그 처벌 규정 같은 것도 강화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음.
그 댓글 자체가 사실 의견을 수렴하는 공론화의 장이잖아요. 되게 순기능이 되게 많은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이거를 뭔가 댓글을 조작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흐리게 되는 건 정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음.
네.
우리 모두가 감시를 잘 할 수 있어야 할 것 같고
네, 맞습니다.
예.
어, 순기능이 더 강화되기를 바랍니다.
네. 근데 교수님께서 저희 걱정도 해주셨잖아요. 혹시 악플에 시달리지 않냐,
<laughs>
네네네.
있지 않냐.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악플에 시달릴 경우에 나의 또 마인드 컨트롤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네네.
예, 이럴 때는 어떻게 반응하는 게 좋을까요? 만약에 나에 의한 악플을 받다 하면, 네.
제 생각에는 그 타인이 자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는가 하는 걸 통제할 수는 없잖아요. 또 그 사람의 의견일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 너무 지나치게 그걸 받아들이기보다는 뭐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들에 조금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고요.
음.
혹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된다면 너무 그걸 계속 오래 보는 것보다는 다른 가까운 사람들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그 스트레스를 풀어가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네.
정말 이 댓글 조작 문제도 큰 문제지만 이 댓글 또 우리의 악플 같은 것에 쉽사리 흔들리지 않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요. 음.
자, 지금까지 생각연구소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이동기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